안녕하세요. 내일은옵치왕입니다. 우주 개척 게임 아스트로니어 jetpack을 소개합니다. 타박타박 뛰어다니던 아스트로니어 주인공이 하늘을 날게 됐습니다. 바로 이 제트팩 덕분인데요. 2019년 9월 6일에 추가된 비행 아이템입니다. 이 장면만 봐도 벌써 갓템의 느낌이 물씬 나지 않나요? Jetpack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하나는 고체 연료 점프 제트고, 그리고 다른 하나는 하이드라진 jetpack입니다. 고체 연료 점프 제트는 기본적으로 점프를 할 때 좀 더 높게 뛸 수 있게 해주는 것이고요. 하이드라진 jetpack은 계속해서 추진을 해서 하늘을 날게 해주는 아이템입니다. 제가 사용을 해봤는데 고체 연료 점프 제트는 그냥 좀 높이 뛸 수 있을 뿐 그렇게 크게 유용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하이드라진 jetpack은 하늘을 계속 날 수 있기 때문에 너무나 좋은 아이템이죠. 전 이번에 소개를 하려고 두 가지를 다 만들어 봤는데요. 연구 탭을 여시면 맨 왼쪽 1tier 아이템들 중에 고체 연료 점프제트와 하이드라진 제트팩 두 개가 추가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고체 연료 점프제트는 연구 바이트를 5000점 소모하고요. 하이드라진 jetpack은 15,000점을 소모합니다. 고체 연료 점프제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알루미늄 합금 하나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하이드라진 jetpack을 만들기 위해서는 티타늄 광석 하나가 필요합니다. 먼저 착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두 제트팩 모두 착용 방법은 같습니다. 이 백팩의 뒤쪽 슬롯에 넣지 마시고요. 이 위쪽 슬롯에 장착을 하셔야 합니다. 가장 편하게 장착을 하시려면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을 하시면 자동으로 위쪽 슬롯으로 들어갑니다. 이 상태에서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두 개가 동시에 작동합니다. 이렇게 하고 착지하죠. C키와 V키로 좌우를 따로 작동할 수 있습니다. 추진력의 차이가 약간 있는데요. 이게 하나만 추진을 했을 때이고 이게 두 개를 동시에 추진했을 때입니다. 거의 1.5배에서 2배 차이가 나는 것 같죠? 하이드라진 jetpack을 착용해 보겠습니다. 착용 방법은 고체 연료 jump pack과 똑같습니다. Shift 키를 누르고 클릭하시면 위쪽 슬롯에 꽂힙니다. 배낭에 하이드라진 연료가 있으면 자동으로 연료가 장착이 되니까요. 따로 장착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고체 연료 jump pack과 마찬가지로 C키와 V키로 우측, 좌측 이렇게 따로 작동시키실 수 있고요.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강한 추진력으로 양쪽 모두 작동합니다.
연료가 모두 소진될 때까지 계속해서 추진을 하고요. 가장 높이 올라가면 구름보다 살짝 더 높은 위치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행성을 내려다볼 수 있게 되죠. 스페이스바를 손에서 떼면 스카이다이빙 하듯이 아래로 떨어지고요. 그대로 떨어지면 죽으니까 반드시 중간에 추진을 해서 낙뎀을 입지 않도록 합니다. 방향키와 함께 조작을 하시면 마치 날아가듯이 앞쪽 대각선으로 빠르게 전진하실 수 있습니다. 마우스 우클릭으로 방향 전환할 수 있고요. 화살표 키로도 방향을 전환할 수 있습니다. 꽤 자유롭게 날아다닐 수 있어서 이동에 제약이 거의 없어지는 느낌입니다. 거친 지형이 있는 행성에서 아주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산소는 따로 공급이 되지 않기 때문에 테더가 없는 곳에 떨어져서 오랫동안 산소를 공급받지 않으면 죽을 수 있습니다. 작은 산소 탱크를 하나 만들어서 착용해 다니시길 추천드립니다. 하이드라진 연료가 다 떨어지면 새 연료가 자동으로 채워지니까요. 연료 리필은 걱정하실 필요 없고 백팩에 반드시 여분의 하이드라진 연료를 가지고 다니시면 좋겠습니다. 제트팩의 좋은 점은 손에 들 수 있는 아이템을 손에 든 채로 하늘을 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보관용 아이템을 손에 들고 하늘을 날아서 아이템을 채굴할 수 있는 곳까지 이동한 다음에 채워올 수 있다는 거죠. 이미 예상하셨겠지만 단점으로는 하이드라진 연료가 많이 들어간다는 것인데요. 제트팩을 사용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우주선뿐만 아니라 이 제트팩에서도 연료가 계속 소모가 돼서요. 암모늄을 많이 모으셔야 할 겁니다. 아스트로니어 점프팩 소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모두 아스트로니어 즐겨 마세요. 감사합니다.